필승! 네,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구독자 여러분, 김정훈 대표입니다. 오늘은 1000에서 한 1500대 SUV 구하시는 분들 중에서 현대 기아차는 싫으시고 또 이제 삼성차 보시는 분, 여기서 이 금액대 가장 좋게 갖고 갈 수 있는 게 QM6겠죠. 오늘 QM6 보여드릴 건데 이 차량은 정말 대박인 차량입니다. 르누룩 완벽하게 돼 있고요. 가격, 옵션, 색깔 다 모든 거를 골고루 갖추고 있는 오늘의 QM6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보시죠. 네, 이렇게 차량 외관 상태 보셨습니다. 이 차량은 이제 삼성 QM6 디젤 이륜 알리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이고요. 2017년식 키로수 10만 8천 킬로 탄 차량입니다. 지금 횟수로 이제 6년 정도 된 거니까 1년에 2만 킬로 정도 잡으면 키로수는 연식 대비 조금 짧고 적정 키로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이제 QM6는 이 르누룩이 대세죠. 근데 보통 이제 르누룩에 그냥 조금 하고 싶으신 분들은 뭐 앞에 그리고 뒤에 정도 다는데, 이 차량은 정말로 르노를 덕지덕지, 르노룩을 덕지덕지 바른 차량은 그만큼 또 관리도 잘한 차량입니다. 같이 차량 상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닛이나 범퍼 부분 손상된 부분 전혀 없이 펄 컬러 잘 들어가 있고요. 앞쪽 범퍼에도 이렇게 귀엽게 하나 달아 놓으셨고, 라이트 부분도 삼성차는 이 라이트 자체가 너무 비싼 차량이어가지고 이런 거 깨져 있거나 이런 거 잘 보셔야 됩니다. 하지만 뭐 흠집 나거나 깨져 있거나 이런 것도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좌측 보게 되시면 여기 감지기도 달려 있고 앞쪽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지금 7에서 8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컨디션 상당히 깨끗하고요. 사이드 리피터부터 앞도어, 뒷도어, 뒤 휀다까지 외관 상태 뭐 스크래치 하나 없고 문콕도 하나 없고 정말 깔끔한 상태 유지 중이고, 이렇게 문콕 방지까지 다 해놓은 차량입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 상태도 앞쪽이랑 가게끔 한 70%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휠 컨디션도 상당히 깨끗합니다. 후면부 보게 되시면 트렁크 lid, 뒤에 범퍼 부분도 손상된 부분 전혀 없이 여기도 마크 해놨고, 위에도 이런 거 깨알같이 예쁘게 잘 꾸며줬네요. 그렇죠? 딱 봐도 같은 QM6인데 그냥 아무것도 안 해놓은 차량 비교해 봤을 때 더 확실히 예쁘게 잘 해놨다는 거를 눈으로 볼 수 있습니다. 뒤쪽 보게 되시면 트렁크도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요것도 라이트 해놓으셨네. 요거 라이트 해놓으셨고, 어우, 되게 이쁘다. 그렇죠? 네, 되게 환하게 쓰실 수 있게끔 돼 있고요. 트렁크 공간도 SUV인 만큼 널찍하게 잘 쓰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닫을 때도 이거 누르면 한 번에 쭉 잘 내려가고요.
이제 우측면 보시면 우측 뒤 휀다, 뒷도어, 앞도어, 앞 휀다까지 와, 진짜로 외관 상태 100점 만점 중에 100점 줘도 될 만큼 또 휠 컨디션도 네 짝 다 큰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모습 유지 중입니다. 이제 2열 공간 보여드리면 2열 시트 상태도 크게 찢어지거나 울거나 해지거나 이런 거 전혀 없이 깨끗한 모습 유지 중이고요. 뒤에 에어컨 송풍구랑 USB 단자 그리고 시거잭도 들어가 있습니다. 밑에 코일 매트도 다 해놓으셨고 팔걸이 부분 보시면 앞쪽으로 이렇게 전자선 열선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제 1열 타셔서 어떤 옵션 들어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시죠. 네, 지금 이렇게 실내 탑승했고요. 엔진 시동부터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스타트 버튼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네, 엔진 시동 잘 걸렸고 위쪽에는 이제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는 그냥 풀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이쪽 이제 앞쪽으로 하이패스 룸미러, 앞뒤 2채널 블랙박스, 그리고 S링크 들어가 있고, S링크는 뭐 써보신 분들은 다른 내비 못 쓰실 정도로 정말 편리하게 생각을 하시니까 좌우측 통풍 시트에 좌우측 열선 시트, 그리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 네, 조작 버튼도 여기 들어가 있어가지고 요걸로 S링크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조정도 하실 수 있으십니다. 요 탈리스만 그 막 다 해놓으셨어요, 정말로. 여기 밑에도 그렇고, 그리고 이제 여기 스티어링 휠 부분도 그렇고, 정말로 이 튜닝을 해놓으실 수 있는 건 다 해놨고, 뭐 요게 뭐 미운 튜닝이면 모르겠는데 삼성차 타시는 분들 중에서 꼭 한번 해보고 싶으신 튜닝이다 보니까 앞그릴 이런 거 하는 것만 해도 몇십만 원 줘야 되는 게 전체적으로 하려면 돈이 더 들어가지만 이 차량은 뭐 튜닝값이 포함되어 있지는 않으니까요. 그래서 좀 더 중고차로 구매하실 때는 이득이실 것 같습니다. 차량 키도 이렇게 예쁘게 키 케이스도 있고 키 2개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을 얼마나 관리를 잘 하셨냐면 미세누유가 단 한 방울도 안 찍히는 차예요. 성능기록부 인천 정말 빡세거든요. 막 그런 빡센 곳에서 미세누유도 안 찍히는 요 차량인 거 한 번 더 기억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핸들 부분도 뭐 크게 해지거나 까지거나 그런 건 없는데 조금의 사용감은 중고차다 보니까 있다는 점 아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뭐 이거 말고는 어차피 옵션은 뭐 시그니처이기 때문에 풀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더 뭐 크게 설명드릴 게 없을 것 같습니다. 실내도 너무 깔끔했고 뭐 이런 대시보드 안쪽에 뭐 부착물도 하나도 지저분하게 되어 있는 거 없이 정말 그냥 딱 요것만 봐도 사실 정말 이 사람은 차를 아꼈구나 느껴질 만큼 뒤에 트렁크 LED도 보셨죠. 물론 저 검사할 때는 좀 떼고 받으셔야 되는 불편함이 있지만 정말 예쁘게 잘 해놓으셨고 정말 차를 아끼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제 내리셔서 가장 중요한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지금 이렇게 바로 엔진룸 개방했고요. 엔진 소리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리 진짜 좋죠. 차를 잘 모르는 우리 와이프가 영상을 찍어주고 있는데도 엔진 소리 정말 좋습니다. 이거 휘발유게요, 디젤이게요? 아, 디젤입니다. 정말 조용하죠. 와이프가 저희 이거 짠 거 아니에요. 저희 대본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정말로 휘발유 차인 것처럼 조용할 만큼 엔진, 미션 관리, 미세누유도 하나도 없다 보니까 정말 차량 관리는 정말 변태처럼 하셨다 해도 될 만큼 관리가 잘 돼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1470만 원에 판매하는 중입니다. 보통 이런 차량들 시세가 1500 중반대 가야 적정 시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뭐 조금 더 높은 거는 뭐 1600, 1700대도 있으니까. 하지만 이 차량은 그거 다 깨고 1470만 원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드리는 거니까요. 이 차 놓치지 마시고 구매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좌측에는 저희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해 드릴 거고요. 전국 어린이집 탁송 가능하니까요. 많은 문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필승모터스의 김종훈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필승!